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정애의 시에 물들다 오래간만에 시낭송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박수! 시낭송 게스트를 모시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쉽게 무임금으로 모실 수 있는 게스트를 오늘 모셨거든요.
별.
저희 중식 제공만 해주면 되는 저희 남편입니다.
중식 제공 아니야?
<laughs> 그래서 오래간만에 또 시낭송 또 수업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시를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와, 배부르다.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 잠깐 하고 시작을 할까요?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네, 시낭송가 주정애 시낭송가의 남편 김구섭입니다.
김 기사는 아니죠?
아닙니다.
아니죠.
남편입니다.
그러면 그 교관에 나오는 그 신입 직원도 아니죠?
예, 예, 남편입니다.
오로지 남편 <laughs> 나왔는데 여기 어딘가요?
여기요?
예.
여기는 우리가 사는 옥상이죠?
저희 빌라에 옥상 꼭대기에 지금 올라왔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경치 view도 중요한데 경치는 접고 바람이 안 부는 구석진 곳에서 지금 <laughs> 몰래 몰래 찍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보다는 여기가 좀 그래도 좀 이렇게 숨이 탁 트이는 느낌? 그래서 이제 나왔고, 제가 요즘 사실은 시낭송 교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3개월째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 남편도 수강생이에요.
재밌습니다.
예, 게스트분 재밌습니까? 물어보려 했는데 재밌다고 먼저 표현을 해가지고.
네,
그러면 우리가 많은 시를 배웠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시가 있을까요?
네, 완행열차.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나온 시가 완행열차. 우리 미리 짠 건 아니고요. 완행열차를 들고 나왔는데, 게스트분, 완행열차를 딱 제목을 들었을 때 먼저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
네. 완행열차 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예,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며칠 전에 밀양을 갔는데 완행열차를 타고 갔습니다.
예, 네, 같이 갔죠.
그렇죠. 무궁화호.
그렇죠.
아우, 재밌었습니다.
예전에는 뭐, 그 기차를 타면, 뭐, 소풍 가거나 이럴 때 주로 삶은 계란, 그다음에 고구마, 뭐, 그 사이다도 그냥 캔이 아니에요.
찐계란.
병에 들은 거 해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있나요?
그렇죠. 네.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좀 <laughs> 안 <laughs> 그래서 아내님 생각하니까 그때 추억이 조금 새록새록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시를 한번 오늘 들고 와봤는데, 그러면 시를 조금 배웠으니까 잘할 수 있을까요?
병들, 나만 늙은 거야? 이런 식으로. 네. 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완행열차 먼저 게스트분이 낭송을 하기 전에, 요즘 시낭송 되게 인기 많은 거 아시죠?
네. 제가 먼저
그 TV에 보면 폭삭 속았수다?
폭삭 속았수다.
혹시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저는 바빠서 못 봤거든요.
박보검, 아이유.
근데 그 내용이 보면 아이유 분 주인공께서 시인이 되고자 해서 시를 낭송하는 부분이 나온다고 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시낭송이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헬리콥터.
지금 얘기하는 중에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야, 헬리콥터다!
손 한번 흔들어 줘야 되겠죠. 자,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헬리콥터 저 위에서 저 사람들이 옥상에 지금 뭘 하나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저희는 꿋꿋하게 그래도 시낭송을 하겠죠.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게스트의 시낭송을 먼저 듣고 또 전문 시낭송가인 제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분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진지하게 한번 배운 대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해보겠습니다. 비전문가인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세요.
완행열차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급행열차 아니고 완행열차입니다.
아니고 완행열차. 완행열차. 허영자. 급행열차를 놓친 것은 잘된 일이다. 조그만 간이역의 늙은 역무원, 바람에 흔들리는 노란 들국화, 애틋이 숨어있는 쓸쓸한 아름다움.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완행열차를 탄 것은 잘된 일이다. 서러운 종착역은 어둠에 젖어 거기 항상 기다리고 있거니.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누비듯이 혹은 옴지라듯이 서두름 없는 인생의 기쁨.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laughs> 예, 제가 이제 포인트, 원 포인트 조금 빠르지 않은 속도로 이제 가는 열차를 완행열차라고 하는데,
잘했죠? 배운 대로 했습니까? 네. 내가 급행으로 달렸습니까?
아니요, 천천히 잘했는데, 제가 딱 들었을 때, 그러니까 장음과 단음의 차이를 조금 좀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장음, 긴 거.
긴 거, 그 다음에 단음은 짧은 거잖아요. 여기서 쭉 보면은 완행도 장음이고, 이리다도 장음이고, 간이역도 장음이에요. 들국화도 장음이에요.
장어가 먹고 싶네.
많죠? 숨어있는, 뭐 이렇게 서러운, 천천히 다 장음이고, 또 없는, 모를 뻔, 이게 다 장음이거든요. 이런 장음만 조금 살려주는데, 그렇다고 장음이라고 해서 너무 길게 하면 어색해요.
장음은 정해놓은 거예요?
장음은 정해놓은 거죠.
누가 정했어요?
그거 이제 표준 발음법 기호에 보면은 이게 있어요.
아, 그래.
근데 그거를 저희가 다 외우지는 못하고 저희도 공부하면서 또 모르는 건 찾아가면서 이렇게 하나의 약속이죠, 약속.
음.
그렇게 하는데, 자, 완행열차 같은 경우도 장음이긴 한데 너무 제가 듣기로 완행열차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장음인데 약간 장음이 아닌 것처럼 그냥 편하게 완행열차.
완행이니까. 아, 그래요? 음,
이게 시어와 시어 사이를 시낭송을 연결해서 주는 게 가장 자연스럽거든요.
음, 음.
말하듯이. 그럼 그럼 시낭송가인 제가 완행열차 한번 낭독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려도 될까요?
말을. 와!
자, 게스트분께서 응원을 또 해주시니까 제가 편하게 한번 낭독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완행열차, 허영자. 급행열차를 놓친 것은 잘된 일이다. 조그만 간이역의 늙은 역무원, 바람에 흔들리는 노란 들국화, 애뜻이 숨어있는 쓸쓸한 아름다움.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완행열차를 탄 것은 잘된 일이다. 서러운 종착역은 어둠에 젖어 거기 항시 기다리고 있거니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누비듯이 혹은 홈질하듯이 서두름 없는 인생의 기쁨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와, 씨, 역시 너무 전문 신앙 순간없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시낭송을 한번 해봤는데 뭐 듣기 좋은가요?
네, 아이고, 아유, 정말 최고였습니다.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그렇게 뭐 편하게 이야기하듯이 하다 보니까 조금 낭송이 조금 그렇죠.
네, 네. 아, 진짜 멋있습니다.
그 시낭송, 좋은 시낭송이라는 거는 그냥 편하게 까치가 울고 있네요. 까치인가 까마귀인가. <laughs> 시낭송이라는 거 그냥 편하게 대하듯이 이야기하듯이 하는 낭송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아유, 좋았습니다. 예. 네네.
게스트분도 시낭송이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상당히 좋네요. 오늘 제가 모처럼 들었는데 중정의 목소리가 아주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요? 그래요? 처음 듣는 소리긴 하지만 기분 좋네요.
우리 서로 조금 칭찬해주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게스트분도 시낭송을 배우고 난 뒤에 약간 삶의 질이 달라졌죠.
네. 아이, 그럼요. 우리가 이제 이게, 조금 클래식하게 또는, 격전 없게.
그렇죠. 격조 높게. 저도 시낭송을 배우기 전에는 조금 다투는 일도 많았고 또 화나는 일도 많았는데 있었죠.
우리 다툰 적 있나요?
그렇지만 아닙니다.
우리 지금까지 쭉 평온하게, 평화롭게 살아.
그래서 시낭송을 배우고 나니까 저도 약간 저를 돌아보기도 하고 또 마음을 절제하고 다스리는 법을 또 시낭송을 통해서 배워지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잘 다투지를 않고 행복한 가정이 계속 잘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끝이죠. 네.
시낭송을 한번 배워봤는데 질문 있으면 질문 해보세요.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네. 질문해보세요.
아, 저기, 아까 중간에 갑자기 약간 일반 시낭송이 아닌 하마터면 나 모를 뻔했지.
네. 네.
이거를 조금 특이하게 하던데요. 뭡니까?
시낭송에는 정답이 없어요.
네. 정답.
정답이 없고 본인의 느낀 감정 그대로 또 본인이 표현할 수 있는 방법대로 하는 게 시낭송이라고 생각하는데, 자, 이 부분에서는 나의 마음을 대화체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재미없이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약간 대화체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이렇게 한 거거든요.
아, 애교를 부리네?
좀 앙탈을 부린 거죠.
끼 부리네?
<laughs> 앙탈을 부린, 이렇게 해도 되고 뭐 본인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거니까 정답이라는 게 없거든요.
그래요? 약간 여기 액션이 들어야 된다, 이제.
액션이 들어가면 좋죠. 그렇게 해도 되고 또 너무 또 오버하면 듣기 거북할 수도 있으니까 때에 따라서 거북했어요.
약간 살짝 거북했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그러면 <laughs> 조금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에요, 좋았어요.
그 이제 옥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그 시낭송을 한번 해봤는데 마지막 인사하고 내려갈까요?
네, 네,
바람이 조금 많이 계속 불어서.
네, 좋습니다.
그럼 게스트분 인사 우리 한번 구독자분들 위해서 한번.
네, 여러분, 시낭송은 삶의 질을 아주 럭셔리하게 해주는 아주 좋은 매체입니다. 여러분, 시낭송의 세계로 들어오세요.
시낭송의 매력에 빠져 봅시다.
맞아. 봅시다. 봅시다.
그럼 내려갈까요? 배고프죠?
네, 갑시다.
그러면 중식 제공. 자, 이제 우리 콩나물 무쳤는데 갈까요? 자, 남편이 먼저 일어나고 있네요.
빨리 갑시다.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